안녕하세요. 좁은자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미닫이 수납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미닫이 수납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나무를 크기에 맞춰 잘라옵니다. 그리고 안쪽을 기준으로 샌딩을 해줍니다. 샌딩은 너무 과하지 않도록 합니다. 샌딩에 너무 공을 많이 들이면 이후 착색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런 작업은 경험으로밖에 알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샌딩을 열심히 했는데 왜 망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과유불급이란 것을 모공을 하면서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끔은 힘을 빼고 가볍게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볍게 샌딩을 마치고 나면 본격적으로 프레임을 조립합니다. 조립을 위해 미리 체크를 해줍니다. 이 체크 표시는 일정한 간격으로 미관을 해치지 않게 하기 위한 것과 일정한 거리에 못을 박음으로써 힘을 균등하게 분배하는 작업인데요. 이 작업을 하지 않고 임의로 못을 박으면 후에 하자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과 미적으로 미완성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체크를 하고 난 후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에 들어갑니다. 나무로 무언가를 만들 때에는 필수적으로 본딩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이 본드를 바른 것이 못이나 타카만으로 조립한 것보다 훨씬 튼튼합니다. 본드를 바르면 나무 본래의 섬유가 가진 힘보다 본드가 나무를 잡고 있는 힘이 훨씬 더 강력해서 본드 작업을 한 것과 아닌 것에서 내구성의 차이가 아주 크게 납니다. 프레임을 조립할 때는 손끝의 미세한 감각으로 단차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약간의 단차로 인해 문이 잘 안 움직이거나 덜그럭거릴 수가 있어요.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나사못 자국은 목답으로 가려줍니다. 가끔 저렴한 가구를 보면 이렇게 나사못 자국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제품들이 종종 있는데요.
나사못 자국을 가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나사못 자국이 드러나 있으면 외부 환경에 노출되어서 모서리 끝쪽부터 터져나가거나 먼지가 쌓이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무엇보다 저에게는 외적으로 미완성된 것 같은 느낌과 미적으로도 깔끔하지 못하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제 뒷판이 들어갈 자리를 체크해 줍니다. 체크한 위치대로 홈을 파줄 거예요. 이렇게 홈을 파면 코너 쪽이 둥글게 깎여 있어요. 이 둥근 코너를 끌로 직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직각을 따내면 빈틈없이 딱 들어맞게 됩니다. 이제 뒷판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뒷판이 약간 더 길어서 대패로 미세하게 깎아내 줄 거예요. 이제 잘 맞네요. 다음으로 문짝 작업을 할 건데요. 우선 힌지 자리를 체크해 줍니다. 이후 드릴로 홈을 냅니다. 힌지의 턱과 딱 맞아 떨어지네요. 이제 힌지를 매립할 구멍을 내줍니다. 그리고 슬라이딩을 위한 각도로 잘라냅니다. 이 각도로 인해서 미닫이 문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목공을 하다 보면 이렇게 모난 부분을 약간 잘라내야 서로가 부딪히지 않는다는 것이 사람 관계와 비슷하다는 쓸데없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샌딩을 해줄 거예요. 내부는 결합 전에 했으니 외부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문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홈도 정리해줍니다. 이제 착색을 할 건데요. 지금 칠하고 있는 색상은 walnut 색상이에요. 빈티지한 색감을 좋아해서 자주 사용합니다. 같은 walnut이라고 해도 블랙, 옐로우, 레드 등등 기본 베이스가 되는 색상에 따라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walnut의 색감은 옐로우 톤이 기본이지만 좁은 자유에서 사용하는 색상은 레드 베이스입니다. 뒷판과 문도 마저 칠해줍니다. 나무의 결과 깊은 색감이 참 잘 어울리죠? 이렇게 문을 대보면 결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일반적인 미닫이에서는 나올 수 없는 디자인이죠. 이제 바니쉬를 칠해줍니다. 바니쉬는 보통 2회에서 3회 이상 작업합니다. 이렇게 칠을 하면 나무의 거친 부분들이 올라오게 되는데 손으로 부드럽게 사포 작업을 하고 다시 바니쉬 작업을 해줍니다. 이 작업을 표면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저는 보통 4회에서 5회 정도 작업합니다. 다른 작업보다 이 바니쉬 작업을 할 때 시간을 가장 많이 할애합니다. 문과 뒷판도 칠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뒷판과 프레임을 결합해주고 문에 손잡이를 달아줍니다. 이후 힌지를 끼고 조립된 박스에 장착해주면 미닫이 수납장 완성입니다.
일반적인 미닫이 수납장에서 볼 수 없는 깔끔한 디자인이죠. 이 수납장을 네이버 스토어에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제가 작명 센스가 꽝이라서 아직 이름조차 정하지 못했는데 댓글로 이름 추천 부탁드립니다. 해당 수납장은 다양한 크기로 제작이 가능한데요. 혹시 이런 수납장을 나만의 사이즈로 제작하시고 싶으신 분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이번 영상은 좁은 자유의 모듈형 수납장 중에 미닫이 수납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메이킹 필름 형식으로 제작해 봤습니다. 여기 이 수납장들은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분들께 나눔할 예정인데요. 구독자분들의 참여도가 높아질수록 이런 이벤트를 종종 해볼 예정이에요. 그러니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소품이나 가구에 관심 있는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다뤘으면 하는 소재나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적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